느낌표 뜨네.
제가 체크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십일 초 남았거든요. 이거 깃발 부서지겠다. 얘들 아직도 못 먹었어요?
이 정도면 끝난 거 아니에요? 한 명만 그냥 몸 던져도 이건 막았는데.
여러분들 다 mount up.
뛴다.
다 mount up.
공격 가나요?
다 mount up.
아,
일단 어 제가 뭐라고 또? 아, 이 새끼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구만.
하면 되는구나.
확인, 확인. 일단 가서 누르죠. 깃발 눌러 놓을게. 이게 안 누르면은 십 분 유지고요. 누르면 오 분으로 줄어들어요. North west back, north west back, north west back, north west back. 들어오세요. 테리 안으로 들어오세요. 테리 안으로 들어오세요. 테리 안으로 들어오세요.
어, 팀하고 있어.
테리 안으로 들어오시고 왕관 찾으시고 dismount. 오케이, dismount, dismount, dismount. Dismount. 우리 풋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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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charge, overcharge, overcharge. 여러분들 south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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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한번 south로 쓰리 투 원 south 깊게, south 깊게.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North로 back, north로 back. West로 오세요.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오세요.
핑 문 두들기는 중.
확인. 들어오세요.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쭉 오세요.
턴 오 초요.
오케이, 쭉 오세요. 쭉 오세요.
아마 오 초요.
그래서 자리 잡으세요. 크리스탈 아직 안 깼고. 우리 south east 문 쪽에, east 문 쪽에 쓰리 투 원 문 쪽에. West로 back, west로 back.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콜로 안돼. 반파티 너무 깊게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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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상대방
Hold, hold.
선 삼
오케이, 수리.
아마 오 초.
초요.
수리할게요. 수리분들 수리, 수리, 수리. 클뚝 있는 분들 수리, 수리.
턴 온.
우리 문 앞에 쓰리 투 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오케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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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수리, 문 수리, 문 수리. 문 수리. 문 수리.
이거 크래커 chest 열려 있나요? 그 캐리?
거기 chest 지금 그렇 옛날처럼 못 써요.
아마 온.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south east에, south east에, south east 문 쪽에 쓰리 투 원 east east east.
그헌 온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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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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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밤조심, 밤조심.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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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아 이거
와, 오늘 빡세다, 빡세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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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Glacial bomb도 있네요. Glacial bomb. 우리 건가요? Hold, hold, hold.
될 것 같아요.
Defense ready 해주시고.
퍼마 온.
문 사십 퍼센트.
턴 온이요.
문 사십 퍼센트. 클뚝 있는 분, 클뚝 있는 분 수리 좀 해주세요.
필뜨고.
오케이, 클뚝 있는 분들 수리해주시고. 우리 일 파티 분들, 일 파티 분들, 일 파티 분들 north로 살짝 north로 살짝 north로 살짝 north로 east 볼 거야. East로 신발 쓰고 오세요. East east 쓰리, 투, 원. East east east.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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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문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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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소리. 문 이십 퍼센트 문 이십 퍼센트. 문에 문에 engage 준비. 문에 engage 조심. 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 오케이 오케이. North west로 back, north west back, north west로 back.
턴 오 초요.
여러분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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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orth로 pull back, north로 pull back, north로 pull back. 지연 털어주시고 north로 pull back. North east로 해서 들어갈게요. 노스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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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이스트로.
퍼마 온.
Defense full defense ready, full defense ready. North east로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요. 문 들어가세요, 문 들어가세요, 문 들어가세요, 문 들어가세요. 문 들어가서 south로 자리 잡으세요. 살짝 웨스트로 웨스트로 웨스트로. Over the wall 조심하시고 over the wall 조심하시고.
턴 있어요. 턴 있어요.
우리 south west에 south west 여러분들 south에 south에 깊게 south에 쓰리, 투, 원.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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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오케이, 괜찮아요. Defense pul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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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ll back.
어.
이 시야가 너무 안 좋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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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턴 십 초요.
빡센데.
퍼마는 있어요.
오케이.
턴 오 초.
Hold.
턴 온이요.
오케이. <clears throat> 조금 거리 두고 대기해 주세요. 애들 mage 잡고 있거든요. 우리 왕관 왕관 여기 내 위치에서 holding 해주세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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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일 파티 분들 대기. Deal 할 준비, deal 할 준비, deal 할 준비. 요거 거리를 안 준다 애들이. 오케이. South east 쓰리, 투, 원. 왕관 왕관 왕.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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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클뚝 클뚝만 뺍시다. 쭉 빼세요. 쭉 빼세요. 쭉 빼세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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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클뚝 돌, 아, 암살자 뚝 돌리시고 hold hold.
퍼마 십 초.
턴 오 초요.
오케이. 애들 오네요. 살짝 back, 살짝 back. 거리 살짝 두시고요. 오케이, 우리 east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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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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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 east에 오, 사, 삼, 이, 원. South east 깊게, south east 깊게, south east 깊게.
밤 조심, 밤 조심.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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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와, 얘들 빡세다. Hold hold hold. 문 앞에 bomb 한번 볼 거예요. 문 앞에 한번 볼 거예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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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직 수리 못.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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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Nice bomb nice. Wow, big 원디. <laughs> Oh shit. 어, 오케이. East 문 앞에 볼 거예요. 잠깐 오세요. 살짝 오세요. 살짝 오세요. East 문 앞에 쓰리, 투, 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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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Defense ready, defense ready. Bomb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Bomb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Bomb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Bomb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아직 수리 아직 수리 레벨 아니에요.
턴 십 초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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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삼십 초.
마우스 올렸을 때 나가는 표시 뜨면은 수리할 거 아니에요. 오케이, 이제 수리할 수 있어요. 우리 문 앞에 문 앞에 오, 삼, 이, 일. 문 아래쪽, 문 아래쪽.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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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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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안정화 하시고요. 안정화 하시고 문 수리해 주세요. 클뚝 있는 분들, 탱커분들 수리하세요. 쫄지 마시고 수리해 주세요. 클뚝 반응만 하시면 돼요. 클뚝 반응만 하시면 돼요. 딜러 call 알려주세요.
한 삼 초요.
오케이, 딜러 call 알려주세요. Good good good.
On.
오케이, blazing 좋아요. Blazing 좋아요. 우리 east 쪽에 왕관 보세요. 여기 계단까지 오세요. East 보세요. East, east, east에 대기 대기 대기. 살짝 back, 살짝 back, 살짝 back, 살짝 back. 수리해 주시고 수리해 주시고 수리해 주시고. 우리 east 성벽 east 성문 east 삼, 이, 일. East, east, east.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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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빠르게 빼세요. 빠르게. 앞에 앞에 engage 들어왔네요. 클뚝 쓰세요, 위험하면은. 오케이, good.
십 초요.
오케이, bomb 조심, bomb 조심, bomb 조심, bomb 조심, bomb 조심. 디펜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Nice nice. 수리해주세요. 윤님은 클뚝 돌리고 수리해주시고요.
천 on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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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약하다.
우리 문 앞에 문 앞에 오, 삼, 이, 일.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Nice nice. 디펜 디펜 디펜. 살짝 빼시고 클뚝 있는 탱커분들 문 수리하세요. 클뚝 있는 분들 문 수- 수리하세요. Hold hold hold. 애들 east에 mage 잡고 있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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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오 초요.
오케이 오케이. Hold hold.
천 on.
오케이. Bomb 조심하세요. Bomb 조심하세요. Bomb 조심하세요. 오케이. 우리 문 쪽에 이번에 해골 문 쪽에 witch walk 없이 갈 거예요. 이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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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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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오케이. 문 쪽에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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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문 쪽에 문 쪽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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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문 쪽에 그냥 deal 넣을 거예요. 문 쪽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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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Hold 이렇게 잠시 대기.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삼, 이, 일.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Nice nice nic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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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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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수리해 주시고 문 넘어 heal 주세요. 문 넘어 heal 주세요.
천 오 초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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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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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천 on.
나코님 heal 해주세요. 쟤도 옵차 켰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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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오케이. 문 앞에 바로 삼, 이, 일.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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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Hold hold hold. Defense full defense ready full defense ready. Hold hold. Heal up. 안정화 해주세요. 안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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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화. 클뚝 있으신 분들 수리 수리. 클뚝 있으신 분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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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천 오 초요.
클뚝 있으신 분들 수리 수리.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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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수리 쭉 계속 해주세요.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여기 성벽에 붙은 거 south 쪽 east에 south east 삼, 이, 일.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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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애들 클뚝 엄청 많네요, 이 새끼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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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대기 대기 대기. Cool time 알려주시고 수리 수리 좀 더 붙어주세요. 클뚝 있으신 분들 수리 좀 더 붙어주세요.
천 오 초요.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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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On.
오케이. 문 쪽에 문 쪽에 삼, 이, 일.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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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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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클뚝 있으신 분들 수리 더 해주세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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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와, 탱커 탱커 다운, 탱커 다운, 탱커 다운. 수리 좀 해주시고 나코님 봐주세요.
스턴 십, 스턴 삼 초요.
퍼마 이제 온.
Stun on. 문 깨졌어요.
문 깨졌어요.
잠깐만, 나코님 어딨지? 네.
예, 밑에 성벽 부시고 있어요.
네, 성벽 아마 하나 더 부수고 들어오겠네요.
밤밤밤 와.
와.
퍼마 십 초.
아, 좀만 더 버텨요. 좀만 더 버텨요. 좀만 더 버텨요. 좀만 더 버텨요.
스턴 십 초요. 스턴 십 초.
얘네 west 돌아요.
좀만 더 버텨요.
Stun on, stun on.
퍼마 온, 퍼마 온.
리게 하시는 분들 여기 다리 갱 조심하세요.
밤 조심.
이쪽 아래쪽 다리가 좀 clean하네요. 아래쪽 다리가.
스턴 십 초요.
퍼마 십 초.
그냥 하나 따.
아래쪽 다리 넘어지면 갱 있어요. 탱커 조심. 탱커 조심.
그 west에도 해방수 하나 있어요. West 조심.
왕관 나왔어요. Mage 쪽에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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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넵. 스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왕관 찾으시고 왕관 찾으시고 왕관 찾으시고. 우리 south 볼 거예요. South south 오, 사, 삼, 이, 일. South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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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에. 오케이. 우리 타워 쪽에서 hold, 타워 쪽에서 south west 조심하시고 타워 쪽에서 hold, 타워 쪽에서 hold. 우리 healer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우리 mage 보이시죠? Mage heal 계속 주세요. Hold hold hold
스턴 없어요.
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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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우리 Juggernaut 한번 때릴 거예요. Juggernaut 한번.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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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밤 조심, 밤 조심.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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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ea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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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
스턴 있어요.
퍼마 온, 퍼마 온.
우리 위치워크 반응 잘해요. 아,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우리 west three two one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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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오케이, hold hold hold. Hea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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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up. 우리 mage 계속 heal up 해주세요. Mage heal up 계속 해주세요. Mage heal up 계속 해주세요. Mage heal up 계속 해주세요.
스턴 십 초요.
Mage heal up 계속 해주세요.
퍼마 십 초.
Mage heal up 계속 해주세요. Mage 쪽에 주디 깔게요. Mage heal up 계속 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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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빨대봐. 우리 south west에 south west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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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이, 일. 오케이, north east back, north east back, north east back, north east back. Full defense ready, full defense ready, full defense ready, full defense, full defense.
아.
아, full defen full defen. 나코니 좀 봐주세요. 아, 말도 안 되네.
Hold hold hold. 최대한 hold 하시면서 타워
퍼마 오 초, 퍼마 오 초.
타워 hugging 하세요. 타워 hugging 하세요.
Stun 있어요.
퍼마 온.
밤, 밤, 밤. 지금 south defending 아무도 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펜땡이 다 죽었을 수도 있어요. Hold. 포탑, 포탑 갈게요. 좀만 버텨줘요, 여러분.
Stun 있어요.
퍼마도 있어요.
와.
그냥.
Tracker분들 리그 하실 때 위쪽 다리로 오세요.
South east에 잡질들 싸우고 있어요. Stun 있어요.
퍼마도 있어요.
왕관 곧 도착.
밤 조심, 밤 조심.
West도 애들이 왔네요. 왜 왔지? 왕관 왔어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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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Stun 있어요. 밤, 아, 밤이 아닌가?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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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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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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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south west 여러분들 있는 분들 south west 오, 사, 삼, 이, 일.
어, 나 잠깐만요.
Mage 쪽에 mage 쪽에 mage 쪽에 hold hold hold. Mage heal 계속 해주세요. Heal 계속 해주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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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Mage 쪽에 주디 깔렸어요. 대기 대기 대기. 쟤들 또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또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아, 무섭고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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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오 초 뒤에 볼 거예요. 오 초 뒤에 cool 괜찮을까요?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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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Defense ready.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full 디펜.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
왕관 보세요. 왕관 보세요. 오 west south west로 내려오세요. South.